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십사 년도 이 회차 전, 아, 기계 실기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 전기 실기 이십사 년도 이 회 기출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그 중에서 논리회로 변환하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회로 변환하기 문제, 뭐 논리식 표현하고 뭐 유접점회로 그리고 무접점회로 그리고 이거는 항상 출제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뭐 최근에 가닥수는 안 나올 수 있는데 논리회로, 시퀀스는 안 나올 수가 없으니까 꼭 한번 같이 풀어보고 이해하고 다음 시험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문제 볼게요. 자, 문제. 다음 논리회로를 보고, 여기 보시면 논리회로 있죠. 이 논리회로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한번 논리회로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제 and or이 있는데 보시면 이건 뭐예요? 오알이죠. 오알. 오알이고 오알의 앞에 이렇게 부정이 있네요. 다 똑같네요. 오알 앞에 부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입력 부분은 A, B, C가 이제 들어가는 거고 D, E, F도 들어가고 G는 이제 이쪽에 이제 끝부분에 있는 이제 오알에 노알에 들어가게 되네요. 그리고 출력이 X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논리회로를 보고 물음에 답하는 건데, 이제 물음은 세 가지 물음이 있습니다. 논리식 표현하기, 그리고 두 번째 등가회로 그리기, 세 번째 유접점회로 그리기입니다. 이 등가회로 그리기가 이제, 이제 이거랑 비슷하게 같은 회로를 그리는 건데 이게 무접점회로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논리식 표현, 무접점회로, 유접점회로 그리기 이렇게 세 가지가 출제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제 이해해야 되는 사항이 있는데, 이제 기-, 먼저 첫 번째, 이제 and, or, not, and, nor 이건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저 기본 개념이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and가 있고요. 입력 부분, 출력 부분. and는 이 입력되는 부분이 논리의 곱입니다. 그래서 A, B가 있다면 A, B 곱하는 거예요. 그다음 or은 논리의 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력 부분에 A, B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A 플러스 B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네모, 아, 세모, 동그라미가 있는데 이건 뭐예요? 부정입니다. not, not이고요. 그래서 A가 여기 있으면 A가 이걸 거치면은 A 바가 돼요. 그래서 부정은 A bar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and에 이제 동그라미 붙여서 nand, and의 부정 nand, 그 다음에 or의 부정 nor, nor. 여기 동그라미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안 그랬네요. 그래서 여기 nor입니다. 동그라미 생략됐어요. 그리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기억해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논리식 접점 표시입니다.
이거는 A 접점과 B 접점만 알면 돼요. 그래서 논리식 A를 A 접점으로 표시하면은, 접점으로 유접점 회로로 표시하면은, 자, 이거는 A 접점이라고, A라서 어떻게 표시한다? 스위치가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가 열려 있는 게 논리식 A의 기본 A 접점이고, A의 바, A의 바 부정일 경우에는 B 접점이라고 해서 스위치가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가 닫혀 있는 형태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논리식 A 바는 이렇게 B 접점으로 표시하고 논리식 A는 이렇게 A 접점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접점을 알아야지만, A 접점과 B 접점을 알아야지만 유접점 회로를 그릴 수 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논리식 드모르간 법칙인데, 이 드모르간 법칙을 알아야지 이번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전체 바를 한 거를 이제 분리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분리할 때, 각각으로 분리할 때 어떻게 된다? 이 플러스가 곱하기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곱하기면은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전체 바는 A bar 곱하기 B bar, A 곱하기 B의 전체 바는 이게 곱하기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A bar 더하기 B bar 이렇게 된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A bar 곱하기 B bar의 전체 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뀌는데, 이게 왜 A 플러스 B가 됐냐면은 부정의 부정이기 때문에 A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부정의 부정이어서 B, 그래서 A 플러스 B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A bar 플러스 B bar의 전체 바일 경우에는 이제 더하기는 곱하기가 되고, 근데 에이비가 돼야, 에이비가 된 이유는 부정의 부정이기 때문에 에이비가 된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유접점 회로가 뭐고 무접점 회로가 뭔지 이제 구별하기 위해서 제가 간략, 간략히 이제 그려왔는데, 무접점 회로는 다른 말로 논리회로라고 해요. 그 논리회로, 문제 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는 게, 이렇게 뭐 and, or 해가지고 이렇게 입력, 출력 이렇게 그리는 게 논리회로, 무접점 회로예요. 그래서 A, B, 뭐 and일 경우에는 이제 X가 출력이 된다. 이게 무접점 회로, 논리회로고, 유접점 회로는 이, 이, 어, 여기 아까 보이는 것 같이 A 접점, B 접점, 이 접점을 이용해서 회로를 그린다. 이게 유접점 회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이번 문제 풀어볼게요. 기출문제. 자, 문제풀이. 논리식을 일단은 표현하는 겁니다. 자, 논리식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첫 번째, 출력이 X잖아요. 그래서 출력 X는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자, 보시면은 A, B, C가 뭐예요? A, B, C가 입력이죠. 보시면은 A, B, C가 근데 입력인데 이게 뭐예요? 오월이잖아요. 오월은 뭐라고 그랬어요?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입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근데 뒤에 뭐가 있어요? 부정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바. 파란색까지만 보시면 돼요. 전체 바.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D, E, F 똑같죠? 위랑. 그래서 D, E, F. D, E, F의 전체 바입니다. 그리고 이제 G가 있어요. 근데 이 각각의 하나, 둘, 세 개가 뒤에 오월이 또 들어가죠.
이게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고 이 세 가지가 뒤에 오알이 또 들어가요. 근데 오알은 뭐라고 그랬어요? 더하기죠. 그렇기 때문에 A, B, C bar 전체 바 더하기 D, E, F 전체 바 더하기 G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가 들어가는 동시에 뭐예요? 부정이기 때문에 또 한번 전체 바를 한번 더해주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그래서 이렇게 A 플러스 B, C bar 더하기 D, F 더, D 더하기 E 더하기 F의 바 더하기 G의 전체 바를 해준다. 근데 이, 이렇게 된 경우에 뭘 이용해야겠어요? 위에 있죠? 드모르간 법칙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모르간 법칙은 더하기가 뭐가 돼요? 곱하기가 되죠. 그래서 더하기를 곱하기로 바꿔주고 이제 각각 이 하나, 하나, 하나로 분리해줘야 되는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오겠죠? 근데 부정의 부정은 뭐가 돼요? 긍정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D 플러스 E 플러스 F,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기 때문에 곱하기, 그 다음에 G는 이제 여기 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G는 바로 나온다. 그래서 G bar. 그래서 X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D, E, F 곱하기 G bar X는. 그래서 이게 바로 간략한 논리식으로 표현한 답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and, or, not 이용하여서 등가회로, 등가회로 뭐라고 그랬죠? 무접점회로 그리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접점회로 뭐라고 그랬어요? 논리회로라고 했어요. 자, 보시면은 이제 위에 우리가 논리식 간단히 했잖아요. 이거를 이제 간략하게 이제 이걸로 이제 간, 간단한 등가회로, 무접점회로를 그릴 건데, 자, 보시면은 이제 A 플러스 B 플러스 C, D 플러스 E 플러스 F, 그 다음에 G bar가 있죠. 딱 보시면은 일단은 이제 여기부터 그릴게요. 일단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보시면은 이거 뭐예요? 오알이죠. 더하기는 뭐라고 그랬어요? 합은 오알, 곱은 and, not이 부정인데, 일단 이거 첫 번째 거는 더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알입니다. 그래서 오알을 하나 그려주고 오알에 A, B, C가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죠. 자, 두 번째 D, E, F도 똑같아요. 하나 오알을 그려주고 D, E, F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G bar가 있는데 G bar는 뭐 어떻게 돼요? 부정이잖아요. G의 부정이잖아요. 그래서 G를 그려주고 이렇게 네모, 세모, 동그라미 해서 G가 이걸 거치면 G bar가 되게끔 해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가 일단은 그려졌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곱하기잖아요. 곱하기는 무슨 관계예요? 곱하기는 and입니다. 그래서 and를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 and가 and로 각각 이 세 개가 각각이, 각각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A, B, C가 이렇게 들어가고 D, F가 들어가고 G는 이제 부정을 거쳐서 이렇게 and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X가 출력이 된다. 이런, 이렇게 등가회로, 무접점회로, 논리회로를 그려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유접점회로 그리기입니다. 유접점회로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이제 접점, A 접점과 B 접점을 활용해서 그리면 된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유접점회로 그리기에 앞서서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오알이 있고 and가 있고 not이 있는데, 유접점회로에서 오알은 이제 더하, 이제 앞에 이제 여기서는 오알이 합이잖아요. 유접점회로에서 오알은 병렬입니다. 병렬. 그 다음에 and가 직렬입니다. 그 다음에 not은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not은 비접점을 나타낸다. A bar. A bar는 이제 비접점을 나타낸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것도 이거 이제 이 논리식을 이용해서 이제 그릴 건데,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어요. 먼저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 이제 이게 가로 세로로 그리는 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리는 세로 방식으로 그릴게요. 자, 이렇게 하나 선을 하나 그려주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뭐예요? 오알이기 때문에 병렬입니다. 그래서 A, B, C 위에서 하나 이렇게 A, B, C에 이거는 긍정의 부정이에요. 이건 바가 없죠. 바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A 접점으로 이용해서 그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A 접점을 병렬로 그려주게 됩니다. A 접점, B 접점, C 접점 이렇게 병렬로 그려주게 됩니다. 다 A 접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각각 A, B, C이기 때문에 A 접점에 A, A 접점에 B, A 접점에 C 이렇게 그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직렬, 곱하기는 직렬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곱하기이기 때문에 직렬 바로 아래 바로 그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D, F도 이제 D, F 각각은 관계는 이제 병렬이기 때문에 D, E, F 각각 다 A 접점, A 접점, A 접점 이렇게 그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A, B, C, A 접점을 병렬로 그리고 D, F, A 접점을 병렬로 그리고 이 두 가, 이 두 개의 관계는 곱하기이기 때문에 직렬로 이렇게 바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선을 또 나와서 이제 G가 있는데 이제 곱하기니까 직렬이니까 바로 아래로 그리면 되겠죠? 근데 G 바는 뭐예요? 부정이기 때문에 비접점입니다. 그래서 비접점을 하나 그려주고 스위치가 닫혀있는 비접점 그려주고 G bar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X, 출력인 X를 동그라미 그려주고 이렇게 유접점 회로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점이 있어요. 접속하는 점. 이렇게 보시면 접속하는 점들이 있죠. 이 접속하는 점들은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이렇게 접속하는 점들은 빨간색으로 표시까지 해주는 게 이제 유접점회로 그리기의 마지막입니다. 그 유접점회로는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 OR, and, not이 있는데 not은 이제 비접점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오알은 병렬, and는 직렬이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무슨 관계다? 더하기이기 때문에 병렬 관계. 그래서 각각으로 그렸고, 이거 각, 이거 각각은 무슨 어, 긍정이기 때문에 A 접점으로 그렸고, 그 다음에 곱하기 직렬 바로 밑에 D, F도 다 긍정이기 때문에 하나 둘 D, F를 A 접점을 그렸고, 그 다음 밑에 또 곱하기 때문에 직렬로 이제 G 바를 그렸는데 G 바는 이제 부정이기 때문에 스위치가 닫혀 있는 B접점을 그렸다. 그리고 나서 출력인 X를 그려주면은 유접점회로 그리기 마무리가 된다. 근데 마지막에 접속점까지 그려주는 게 이 유접점회로 그리기 마지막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은 가장 기본만 알면은 풀 수 있는 이제 논리회로가 이번에 출제됐는데 다음 시험에는 좀 더 어렵게 출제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기본 한번 파악해 보시고 다음 시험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